자, 이거 한번 봐봐. 야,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될 것 같아? 어?
모르겠어요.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육부터 십오까지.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일부터 십오까지 해서 일부터 오까지를 빼도 되고.
아,
두 개 다 해볼게.
어.
뭘, 어, 야, 나는 이 얼굴이 아야. 봐봐.
아니, 일부터를 굳이 왜?
봐봐. 이렇게 표현해도 되거든, 얘를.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오까지 k제곱. 야, 이러면 일 제곱 더하기 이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십오 제곱까지 더하는 거죠. 거기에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오까지 k제곱. 요거를 빼도 된다고, 이렇게. 야, 그럼 봐봐. 이쪽으로 와봐. 야, 니네가 외우고 있는 공식은 전부 다 일부터 시작하는 거야.
그러게요.
그러니까 전부 다 일로 맞춰줘야 된다고. 육부터 십오까지 뭐 이러면서 공식을 못 쓴다는 얘기야. 얘 가시죠. 그럼 얘는 공식이 어떻게 됐었어? 육분의 였으니까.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아니 뭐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얘는 어떻게 돼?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돼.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요. 어, 어차피 영상 녹화되니까 지울게. 봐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얘를 애초에 일반항 자체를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일반항 자체를 k 플러스 오라고 두는 거야. 시그마 k는 일부터 해놓고 잘 봐. 내가 여기다 k 플러스 오 이렇게 집어넣고 제곱. 일 집어넣으면 육 제곱, 이 집어넣으면 칠 제곱, 삼 집어넣으면 팔 제곱 이렇게. 근데 이럴 땐 몇 개 있는지 셀 수 있어야지. 육부터 십오까지 몇 개야?
음.
그치, 열 개지. 여기까지 돼?
네.
됐어? 그럼 얘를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laughs> 이렇게 발음하는 거 재밌다. 십 케이 플러스 이십오. 여기까지 됐냐? 시그마 덧셈으로 나눌 수 있지? 시그마 k제곱 플러스 시그마 십 케이. 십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 돼?
네.
문자가 아니잖아. 그 다음에 시그마 이십오. k는 일부터 십까지 이거, 이거 원래 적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얘 공식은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써주면 되고, 얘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에다가 십 곱하면 되고, 얘는 얼마야?
이백오십.
이백오십. 이렇게 해서 더해도 된다고. 그래서 얘는 어떻게 계산하는 게 편할 것 같아? 그렇지. 맞아. 니네 생각이 맞다고.
일부터 하고, 해서,
어, k는 일부터 팔까지 k 세제곱 공식에서 뭐 빼면 돼?
일.
일 빼면 되지. 일 세제곱만 빼주면 되잖아. 그래서 얘 공식이 뭐였어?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 이거.
오, 씨.
오케이? 그럼 얘 어떻게 돼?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의 전체의 제곱 빼기 일 계산해주면 돼.
됐어? 혹시 궁금한 거 있는 사람?
삼십육의 제곱이 궁금해요.
어? 삼십육의 제곱? 야, 삼십육의 제곱도 계산 못하는 사람이 여기 있다. 어? 어?
와, 그거 어떻게 맞춰요?
동생한테 물어봐. 어? 동생도, 동생도 이제 뭐라 하겠다.
그러니까.
한심하게. 형은 삼십육 곱하기 삼십육도 못해?
시계로 한번 해주세요.
응? 어?
시계로 한번 해주세요.
시계로?
네.
싫어. 육육에 삼십육, 삼육, 십팔, 육삼, 십팔, 삼삼, 구 이렇게. 천이백구십육 이렇게 계산하면 돼. 할 수 있겠어?
아,
동생 봐봐. 육육에 삼십육 하면 이거 삼을 올려놓고 삼육, 십팔, 십팔에다 이 삼을 더해주는 거야.
극혐이다, 감독님.
그 다음에 똑같이 하면 돼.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한번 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간혹 가다가 초등학교 거 못하는 애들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은 이거를 이해해.
나한테 저번에 쌤 초등교육 때문에
아, 닥쳐! 닌 이해 못해. 자,
음, 한 번 실수했다고 그러면 안 되죠, 쌤.
자, 삼 번.
쌤 배터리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왜?
화면은 어두워.
화면이 어두워서. 원래 어두운 건데?
아, 원래 어두워요?
어. 혹시 영상 본 사람 이거? 오늘 시험 보는 거 저번에, 저번에 공부한 거 시험 보는 거 뭐래? 오늘 시험 보는 거 공부해온 사람?
영상 없잖아요.
영상 올려줬잖아, 링크. 안 올렸니?
안 올렸잖아요.
어? 야, 안 올렸어?
올렸어요.
아이씨, 뭐야.
확인 안 했어요.
야, 정못생김.
네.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데이터, 데이터 없어서 카톡 못 봐요.
데이트 없다고? 야, 네 여자친구 없는데 데이트는 당연히 없지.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이거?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이거 전개하는 거야. 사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 나 시그마 나눈 다음에 공식 다 써주면 되는 거야. 할 수 있겠냐? 봐봐. 사 해놓고 시그마 K제곱 마이너스 사 해놓고 시그마 K 플러스 시그마 이렇게. 얘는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인데 칠로 해주면 되는 거고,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인데 칠로 해주면 되는 거고. 얘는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얘는?
카톡 봐요?
얘는 칠이잖아, 칠. 그지? 칠이잖아. 이렇게 계산하면 돼. 이것도 전개한 다음에 해줘야 되는 거야. 그지? 이거 그대로 못한다. 전개. 근데 하나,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
오, 재밌다. 네.
아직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재밌는 거 하나 알려줄게. 잘 봐. 잘 봐.
매직.
매직은 아닌데, 매직은 아닌데, 재밌어. 봐봐.
저 그냥 대입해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아니, 얘두람.
일, 이, 삼, 사, 오.
내가 K는 오부터 십칠까지 K의 제곱이라고 써볼게. 얘가 오 제곱 더하기 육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십칠 제곱까지 더하는 거지.
어떻게 돼요, 근데?
어?
어떻게 돼요?
뭐가 어떻게 돼?
오에 제곱하면 십까지 아니에요?
어.
무슨 소리지?
아니에요.
오 제곱 더하기 육 제곱 더하기 칠, 어?
아, 그거를 십칠까지 한다고요?
어.
오케이.
<laughs> 이거, 이거잖아. 근데 봐봐. 내가 얘를 바꿔볼게. 나 바꾼다. 어떻게 바꿀 거냐면, K는 일부터 십삼까지 K 플러스 사의 제곱.
네.
야, 얘가 오 제곱 더하기 육 제곱 더하기 띵띠리띵띵 십칠 제곱까지 더하는 거고, 얘는 어떻게 돼? 일 집어넣으면 오 제곱, 근데 이 집어넣으면 육 제곱 띵띠리띵띵 하고 십삼 집어넣으면 십칠 제곱까지 계산되는 거 아니야? 똑같다고. 똑같다고. 내가 어떻게 했는지 잘 봐. 이거 시그마 평행이동이라고 얘기하는데 잘 봐. 한다. 나중에 설명 안 했는데요. 뭐 이딴 소리 하면 그냥 사 빼. 얘에서도 사를 빼.
다 더해.
그 대신에 K 대신에 K 플러스 사 대입.
다 더해.
사 빼고 사 뺀 대신에 K 플러스 사 대입. 그렇게 하면 돼.
세제곱도 싹 가능?
오케이? 다 가능. 다 가능. 네?
세제곱도 싹 가능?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 일부터 쓸 수 있잖아.
세제곱도 싹 가능?
아, 다 가능하다고. 네 제곱도 가능해.
오제곱도 싹 가능?
당연하지. 똥구멍아. 그럼 잘 봐. 야, 이거 위에 있는 사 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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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제곱 전개하기 싫단 말이야.
일 죽어, 딱.
그럼 K 대신에 뭐 대입하면 돼?
K.
K 플러스 일. 어?
K.
아, 뭔 소리야. 아, 뭐 하는지 잘 봐. 할 거야? 나 할 거다. 진짜 할 거야. 여기 영 빼고 영 빼. 아, 미친놈. 일 빼고 일 빼. 그럼 어떻게 돼? K는 영부터 K는 사까지 K 대신에 뭐 집어넣어?
영. 사. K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세제곱.
아니죠.
일 빼고 일 뺀 대신에 K 플러스 일 대입한 거라고.
아, 네. 일.
여기까지 돼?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지 잘 봐. 시그마 K는 영부터 사까지 이거 K 세제곱이지.
데이, 데이, 데이.
얘는 영 세제곱 더하기 일 세제곱 더하기 이 세제곱 더하기 삼 세제곱 더하기 사 세제곱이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시그마 K는 일부터 K는 일부터 사까지 K의 세제곱에서 영 세제곱을 빼주면 되지.
데이, 데이.
아, 영 세제곱 더해주면 되지.
그죠?
얘가? 얘는 공식 쓰면 되잖아. 선생님 이렇게 쓰면서 내려와서 이렇게 된 건데 원래 굉장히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지.
그렇구나.
복습 열심히 하세요. 알겠죠? 넘기세요.
너무 하드, 하.
넘기시고요. 이백이십일 페이지. 여러 가지 수열의 합 보자. 여러 가지 수열의 합.
어. 에바 에바 참치.
뭐 에바세바 참치야.
어.
참치회 먹으러 가고 싶다.
더 이상 보기 싫어. 외워야 돼?
아니야, 이건 안 외워도 돼. 이건 외우지 않아도 돼. 얘들아, 이거 외우면 이건 외우는 사람이 똥멍충이야. 자, 여러 가지 수열의 합.
대구 하메 주세요.
강원도 강릉시. <laughs> 얘들아, 우선 너네가 알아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우선 얘들아, 부분분슈. 부분분슈 기억나니? 부분분슈?
부분분수.
A, A 마이너스
응? 오! 오! 반대야. B 마이너스 A분의 일. <laughs> 부분분수 A분의 에이비분의 일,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거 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이렇게 바꾸는 게 부분분수거든. 이거 우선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너네 유리화 할 줄 아니?
아니요.
분모에 유리화 할 줄 몰라?
네.
나가. 꺼져. 이거 설명할 일 없어. 꺼져. <laughs> 어, 이거 두 개 하시면 돼요. 이거 두 개 할 줄 아시면 돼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거 설명을 한번 해볼게. 어, 이백이십이 페이지 넘겨서 여기 있는 얘들 있지, 얘들. 이거 선생님이 쫙 설명 한번 해볼게. 칠판 봐봐, 그냥. 칠판 봐봐. 시그마 K는 일부터 삼십까지 요거 한번 계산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그마 K는 일부터 삼십까지 요거 한번 계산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아, <laughs> 배고파. 삼십까지 음, 그 다음 이거 할 거야. 이거 한번 할 거예요. 잘 보세요.
마이너스
봐봐. 얘 시그마, 얘 이게 부분분수로 바꾼다 이거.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면 얼마야?
일.
일이지. 그럼 일분의 일 앞에 곱하는 거야. 일분의 일 앞에 곱하면 곱하나 마나지? 그지? 곱하나 마나. 그 다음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줄게. 어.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분의 일.
내가 플러스라 했어? 아, 미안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됐니?
K 마이너스 일분의 일 아니었어요?
아까 문제 넣어 적은 게?
네.
아, k 플러스 일이었어. 그럼 잘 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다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쭉쭉 대입하는 거지. 그지? 시연아 봐봐. 빨리 빨리.
이 착 나나요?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지.
네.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지.
네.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감이 와? 감이 와?
아니요.
그 다음에 삼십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오, 감 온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아, 칠십 방구. <laughs> 그럼 이거랑 이거랑 없어질 거 아니야. 이거랑 이거랑 없어질 거 아니야. 이거랑 이거랑 없어질 거 아니야. 그럼 쭉쭉쭉 없어서 얘까지 없어질 거 아니야. 잘 들어. 맨 앞에 한 개 남잖아? 맨 뒤에도 한 개가 남는 거야. 오케이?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삼십일분의 일 해주면 돼. 그지? 이거 계산 못하는, 자, 동균이를 위해서 얘가 삼십일분의 삼십일로 통분이 되지.
빼주면 삼십일분의 삼십 이렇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오.
동균이 아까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 못했으니까 일단 어려울 수 있잖아. 야, 이거 봐봐. 한다. 글쩍 글쩍. 어떻게 바꾸라고?
이렇게.
여기에서 이거 빼면 얼마야? 여기서 이거 빼면 이분의 일 앞에다 쓰는 거야.
이.
근데 시그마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잖아.
Yes.
문자가 아니니까. 문자는 K라고. 이거분의 이거에서 이거분의 이거 빼면 되니까 K분의 일에서 K 플러스 이분의 일을 빼면 된다고. 이렇게. 그 다음 뭐 하면 돼? 그렇지. 대입해서 하나하나를 쓰면 된다고.
음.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아, 쉣. 바로바로 안 사라지네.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사 집어넣으면 이렇게.
알아지네요.
사라지지. 맨 마지막에 삼십 집어넣으면 이십구까지 집어, 이십구 먼저 써볼게. 글씨가 점점 엉망이 돼가는. 잘 봐. 잘 봐. 앞에서부터 어떻게 사라지는지 봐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삼분의 일 사라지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하고 사분의 일 사라지지. 마이너스 오분의 일하고 그 다음 오분의 일 사라질 거 아니야.
네.
쭉쭉쭉 사라지는 건데 앞에서 한 칸, 세 칸째가 남았지. 뒤에서도 한 칸, 세 칸째가 남는 거야. 얘들은 다 사라지고. 됐어? 그럼 계산해 주면 돼.
오.
이해 안 가는 사람?
동견이를 왜 저거 한번 막 계산해.
안 돼. 동균이 아까 해줘서 할 수 있어. 됐니?
준범이를 위해.
준범이? 준범이는 할 수 있어.
현석이를 위해.
현석이를 위해서? 싫어. 싫어. 그 다음에 하나 얘를 더 볼게. <clears throat> 시그마 삼십까지. 잘 봐봐. 잘 봐봐. 잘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야?
영.
<laughs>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앞에 곱하는 거지. 이분의 일 앞에 곱해주는 거고. 뭐야, 동균이 약간 유리창 닦는 소리처럼 웃네. 여기까지 됐어?
하이.
야, 좀 알아둬야 될 게, 봐봐. 이게 더 크지, 이 숫자보다.
하이.
그걸 뒤에 적는 게 나아. 그러니까 작은 숫자가 앞에 있는 게 낫다고. 그래야 바로바로 사라져. 선생님, 마이너스라서 얘가 더 작은 건데요. 이 소리 아닌 거 알지? 뭔 말인지 알지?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 집어넣으면
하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삼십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는 또 바로바로 사라지지.
음.
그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되는데 왜 바로바로 사라지는지 잘 봐. 잘 봐.
음.
얘랑 얘가 얘랑 얘가 두 칸 차이 나거든? 여기다 이 더하면 얘가 될 거 아니야. 맞아?
음.
그런데 여기 이고 여기 이. 앞에 숫자 이가 곱해져 있다는 얘기는 얘 자체, 얘 자체적으로 등차 수열, 자체적으로 등차 수열이야. 그러니까 요거 칸이, 요거 차이 나는 칸이랑 요거랑 똑같으면 바로바로 사라지는 거야. 그것까지 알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 앞에 한 칸 남으면 뒤에 한 칸 남으니까 이것만 계산할 줄 알면 돼. 됐어? 질문. 이게 부분분수 이용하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유리화 이용하는 것들을 보자. 부분분수